자, 처음에 블로그의 조건이 있어요. 자, 첫 번째, 시간이 있어야 됩니다. 글 작성하고 이미지 편집하고 동영상 편집하고 이거 최소한 한두 시간 정도 해야 돼요. 이 정도 노력이 들어가더라고요. 이거 안 들어가면은 별로 그렇게 내용이 좋지가 않아요. 두 번째, 할 이야기가 있어야 돼요. 자기 할 얘기, 자기만의 전문 분야가 있어야 돼요. 이거 없으면은 누구의 블로그나 똑같아요. 즉, 뭐 쉽게 얘기해서 맛집 탐방, 자기만의 맛집 있다. 자기만의 요리 레시피가 있다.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저만의 미술 이야기나 저만의 작품 이런 것들이 있다. 그런 거 있으면 성공을 하고, 딴 사람들과 똑같은 걸 하면은 당연히 묻히게 돼 있죠. 세 번째, 굉장히 성실해야 돼요. 블로거들 사이에 이런 말이 있어요. 일 일 일 포스팅이라고. 즉 하루에 한 개는 써야 된다. 즉 그렇다면은 하루에 두 시간씩 블로그를 매일 해야 돼요. 근데 이것도 어느, 어느 정도 수준이 되면은 일주일에 뭐 한 두세 번만 해도 유지를 할 수 있는데요. 자, 이 세 개 지금 조건이 안 되시는 분은 가세요. 네, 환불해드리고. 네, 가세요. <laughs> 이거 안 되면 블로그 못 합니다, 실제로.